유튜브 시작한 지 삼 주 만에 구독자 삼백 명, 기분이 어떠세요?
어, 정말 좋죠. 이 정도 반응일지를 정말 상상도 못했고, 음, 일단 이게 다 저희 구독자 프로듀스 백일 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십만 명, 백만 명까지 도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첫 영상을 찍었을 때 이 정도의 반응을 예상하셨습니까?
아니요. 사실 첫 영상은 정말 프로듀스 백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리액션 해보면 어떨까 해서 장난식으로 재밌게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너무 좋아서 아, 이게 잘 먹히는구나 싶어서 열심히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혹시 첫 영상 보셨어요?
첫 영상 봤습니다. 제가 욕을 많이 먹었더라고요. 원래 조금 재미를 살리고자 좀 제가 좀 up돼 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죄송하고요. 皆さん本当にすみませんでした. 프로듀스 백일 재팬 화이팅!
싸대기 리액션이 엄청나게 욕을 먹었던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그거 진짜 억울합니다. 저는 분명히 제가 한 번만 쓰자고 했는데 켄타가 이거 진짜 악마의 편집입니다. 악마의 편집! 아, 제가 분명히 한 번만 쓰자고 했는데 제가 싸대기 리액션이 악마의 편집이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악마의 편집이요? 저는 잘 모르는 부분이에요. 전 제가 한 게 아니라 제 손가락이 한 것 같아요. <laughs>
프로듀스 백일 재팬 응원하는 연습생 있으세요?
어, 저는 마메하라 이세이군. 어, 되게 잘생겼고 일단, 그리고 춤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, 어, 그래서 저는 그 연습생을 가장 원픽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. 응원하는 연습생이 있으세요?
히코쿤. 뭔가 좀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이고 뭔가 이제 데뷔를 하게 되면 거의 간판급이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마지막으로 프로듀스 백일 재팬 팬분들께 한마디.
어, 저 프로듀스 백일을 원래 정말 좋아하고 프로듀스 백일 재팬이 이제 일본에서 방송을 시작한다 해서 정말 열심히 지켜보고 있어요. 구독자 여러분, 저 Kim Kenta 많이 사랑해주시고, 어, 앞으로도 지켜봐 주세요. 프로듀스 백일 파이팅! 감사합니다.